안녕하세요. 역시 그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재단에 대해서도 아시고 여러분이 코리아 파운데이션과 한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도 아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리아 파운데이션의 그 저희의 주 타겟은, 고객은 외국인입니다. 외국에 계신 외국의 국민들, 외국의 기관, 외국의 정부 이렇게 되는데 어, 구십일 년에 생겼고요. 저희가 어, 좀 직접적인 방법에 그 한국을 알리는 일은 이제 졸업을 해서 재단이 하는 일은 좀 더 장기적이고 조금 체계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백 년 걸린다는 한국학 교육 사업이라든가 한국학을 어떻게 진흥하는가, 또 어, 문화예술 교류도 조금 여러분 이제 여기 박물관 쪽에 어, 저 apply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또 박물관의 한국실이라는 것들을 만들어서 계속 상당히 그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한국을 소개할 수 있는 사업들을 해왔습니다. 구십일 년에 생겨서 저희가 이천십일 년에 이십 주년을 맞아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했을 때 우리 국민이 좀 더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은 것이 이 챌린저 사업입니다. 당시에는 저희가 인턴십 사업이라고 글로벌 KF 글로벌 인턴십 사업을 시작을 했고, 처음 시작한 것이 싱크탱크 그리고 뮤지엄 인턴십 사업이었습니다. 이게 아마 재단이 그동안에 물론 센터를 통해서 글로벌 센터를 통해서 한 뭐 해외에 대한 이제 문화를 소개하는 강좌 이런 거 외에 직접적으로 우리 국민이 해외에 가는 것들을 지원하는, 그러니까 국민을 위한 직접적인 사업이 이 글로벌 챌린저 사업, 어, 이 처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어, 우리나라를 직접적으로 소개할 수 있는 일이 되고, 또 국제사회에서 본인들이 필요한 그 국제적인 소양이라든가 또 전문성, 또 해외의 스탠다드 같은 것들을 좀 배울 수 있고, 또 본인의 네트워크를 살려서 결국은 그 우리나라로서도 이득이 되고 본인들한테도 이득이 되는 사업으로 처음 시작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열 명이 좀 안 됐었는데 올해 우리가 사십구 명이 나갔고요. 내년에는 좀 더 열네 개 기관이 더 확대가 됐습니다. 아쉽게도 박물관 쪽은 조금 어, 그 그냥 안정적인 선 유지하고 있지만 저희가 급속히 느는 쪽이 한국어 교육 인턴십 부분들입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할 때 챌린, 이 저 글로벌 챌린저라는 이름을 바꿨을 때 왜 글로벌 인턴십에서 챌린저로 바꿨느냐? 인턴십이 단순히 여러분이 생각하는 인턴십 이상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인턴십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소한의 일과 가장 생각을 안 하고 가장 손만, 손과 다리만 쓰는 인턴십은 아닙니다. 저 직접 제가 어렵게 김현정 선생님 모셨지만 여러분이 당한 경험하는 인턴십은 직접 준 직원과 같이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하면서 해외에서 나가서 부딪히는 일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가 다 챌린저일 수 있기도 하고요. 재단으로서도 그 해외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으로 법이 만들어진 한국국제교류재단에서 우리 국민들을 해외에 내보내는 데는 또 그만큼 challenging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태까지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해서 여태까지 이 사업을 해보면서 참 잘했다. 처음 초기에 여러 가지 정말 여러 가지 챌린지들을 겪고 한 것이 잘했다. 그래서 지금 오신 분들이 상당히 좀 좋은 효과를 갖고 계신 부분이 있고요. 또한 이런 일들은 여러분이 지금 바로 다녀오셨어도 결과가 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제가 아, 잘한 것 같다라고 얘기한 것은 이주 인턴십에 많은 분들이 국외문화재재단 쪽에서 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잡으로 바로 연결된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바라는 것은 그걸 이상으로 떠나서 여러분의 인생 커리어에 있어서 정말 네트워크 되고 내가, 내가 방향을 가는데 내가 어떤 식으로 가는데 가장 중요한 하나의 또 좌표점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사업들이 그 아직도 초기 단계고 좀 더 발전되겠지만 또 여러 가지로 또 여러분이 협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또 하나 여러분한테 챌린저는, 챌린지가 될 수 있는 일은 어렵지만 또 여러분 개인과 그 여러분이 내딛는 그 현실 간에 또 부딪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개인이 간 유학생으로 갔거나 개인적으로 살아서 간 인턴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코리아 파운데이션 챌린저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대표하는 것도 있고 한국을 대표하는 것도 있고 그 안에서 여러분이 또 한층 또 성숙해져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와주신 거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